닥스 실크 스카프 소개 영상입니다. 쁘띠 스카프의 선물 포장 팁과 코디법을 알려드립니다. 기타 튜너를 활용한 팁도 함께 확인하세요. 오 위입니다. 우아함이 돋보이는 닥스 여성 실크 백 퍼센트 스카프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고급스러운 실크 소재가 부드러운 촉감과 은은한 광택을 선사합니다. 소중한 분께 선물하기 좋은 포장까지 완벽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. 사 위입니다. 부드러운 실크 소재의 헤지스 스카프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이십팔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선물 포장까지 완벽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. 우아함을 더하는 윌리 스카프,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세련된 닥스 DD패턴 스퀘어 실크 스카프가 멋을 더해줄 거예요. 부드러운 실크 소재로 고급스러움이 느껴지는 이 스카프는 당신의 스타일을 한층 빛내줄 아이템입니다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백화점 정품 닥스 베이지 체크체인 스카프는 당신의 스타일을 더욱 우아하게 만들어줄 거예요. 백 퍼센트 실크 소재로 부드러운 촉감과 고급스러움을 선사하며 선물 포장으로 소중한 분께 감동을 전하기에도 좋답니다. 지금 바로 닥스 스카프의 매력을 경험해보세요. 일 위입니다. 백화점 정품 닥스 실크 스카프는 당신의 아름다움을 더욱 빛내줄 거예요. 부드러운 실크와 면실크 소재로 제작되어 명절 선물로 받는 분에게 특별한 감동을 선사합니다.